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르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폭염 잘 이겨내야 할 텐데요. 지역 경로당들도 시설 점검과 교육으로 안전한 여름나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찌는 듯한 무더위가 이어지는 요즘, 지역 곳곳은 이 폭염을 이겨내기 위해 분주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경로당은 안전에 더욱 주의를 기울입니다. 건물 외관과 실내, 가스 등 기본적인 시설 점검 외에도 에어컨 같은 냉방기기가 잘 작동되는지 꼼꼼히 살핍니다. 또 물 자주 마시기 등 건강관리 수칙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온도가 적정하게 되면은 26도로 평상시 온도를 해가지고 우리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정수기가 있기 때문에 찬물을 갖다가 마실 분은 마시고, 그다음에 찬물을 싫어하는 사람은 뜨신 물로 약간 내려가지고 물을 마십니다. 그러면은 건강에 좋은 그게 있지 않느냐.
구청도 폭염 대응 지원에 나섰습니다. 연제구는 지역 경로당 임원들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보조금 지원 등 경로당 운영관리 현황을 설명하고 어르신들의 고충사항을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구는 폭염으로 야외 활동이 제한적이지만 경로당에서도 운동하면서 건강관리를 철저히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로당에 앉아서 있는 것보다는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또 건강을 챙기고 또 여름 나기 위한 어떤 우리 연제구에서 안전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경로당 안전교육과 또 위험한 지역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면서 어른들과 오늘 조언을 듣고 또 잘 펼쳐나갈 것을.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는 폭염, 경로당의 안전한 여름나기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HCN 뉴스 박인배입니다.